지금은 이제 난실에 올라와서 요즘은 난실에 올라올 때 굉장히 기쁩니다. 봐봅시다. 다들 신화들이 하나씩 올라오거든요. 멋지게. 얘는 인수봉. 다들 올라옵니다. 어떻게 보면 이제 난초를 지금 이렇게 저처럼 키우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신화가 올라온 이 철이 어떻게 보면은 수확의 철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어떻게 보면 어떤 취미로 키우든 아니면은 어떤 분양의 목적으로 키우든 간에 신화가 하나씩 올라와 정상적으로 건강하게 올라와야 어떤 다음을 바라볼 수 있잖아요. 그런 거 봤을 때 이 신화가 이 올라오는 모습 보면은 정말 흐뭇합니다. 흔히 말해서 그 농부가 농작물 어떤 수확하는 그런 시기? 그거야 거의 비슷한 그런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해 봐요. 지금 이 시기가요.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복류 중에서도 여기 있죠. 이게 인수봉이거든요. 정말 이쁘게 올라오죠. 인수봉. 근데 저는 이제 이 인수봉을 좀 제가 더 의미 있게 받아들인 것은, 받아 보는 것은 뭐 때문이냐면 이름 때문이에요. 이름. 제 이름이 이수봉이거든요. 근데 인수봉 이름이 똑같잖아요. 그래서 좀 더 정갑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이 고리 봐보시오. 고리. 꼭 공장에서 찍어서 나오는 그런 모양으로 이쁘게 돼 있죠. 좀 장인의 어떤 손길이 보이지 않나요? 이게 바로 제가 올 봄에 한평 있는 만호방에서 두 촉짜리를 구매했거든요. 근데 올해 정말 근사하고 이쁘게 신화 두 개 올라옵니다. 정말 고리 이쁘게 만들었죠. 그 어떤 다년간의 어떤 난초를 키우는 어떤 노하우가 보입니다. 봐보십시오. 저는 이걸 볼 때 난초보다도 이 고리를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을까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이거 한번 봐볼까요? 이게 지금 5월 18일 날 제가 이렇게 하통을 씌웠거든요. 지금 저 나름대로 지금 작품을 만들고 있는 지금 난초 중 하나예요. 제가 이 난초는 두 촉짜리, 한 촉짜리였을까? 아마 그것을 제가 구매를 해서 지금 한 5촉 됐나? 그렇게 됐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이쁘게 이렇게 소출 작업 됐죠. 그래서 지금 올해도 지금 제가 5월 18일 날 이 하통을 씌웠거든요. 그러면은 거의 한 50일 가까이 됐겠죠. 50일 가까이. 어떤 모습을 자라고 있을까? 좀 하통을 씌우게 되면 아무래도 난초가 성장 속도가 좀 빠른 것 같더라고요. 일반 난초들은 보면 대표적인 게 지금 이런 사피 같은 게 이렇게 컸잖아요. 수홍 정도, 이 정도로 컸는데 이것보다는 더 많이 컸을 것 같아요, 내 생각에는. 왜냐면 이 하통을 씌웠기 때문에. 한번 봐볼까요? 짠, 야, 오, 근사하게 됐네. 야, 그런데 너무 하통을 빨리 씌웠나? 위 끝잎이, 그나마 좀 어떤 푸른 어떤 그런 초록의 그 느낌이 나네요. 초록이 들어오겠네 보니까. 근데 밑에는 정말 이쁘게 나왔네요 보니까. 제 나름대로 이런 이 지금 난초는 제가 굉장히 재미를 붙이고 만들고 있어요. 예. 이렇게 무늬를 이쁘게 이렇게 소출 작업하면서 난초를 키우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제가 이것을 만든 거잖아요. 흔히 말해서 무에서 유로 지금 만드는 과정이죠. 만약 이것을 제가 소출 하통 안 씌우고 작업 안 했다면은 아마 이런 모습으로 남았을 거예요. 좀 애매하잖아요, 색이. 근데 제가 이제 하통 작업을 하고 소출 작업을 함으로 인해서 색이 이렇게 좀 확실하게 나오는 이 모습으로 지금 비춰지잖아요. 이러한 재미도 난초를 키우는 어떤 재미 같아요, 내 생각할 때는. 잘 나왔네, 나름대로. 네.
여기 옆에 있는 이 풍란들도 요즘 지금 덩달아 좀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원래 저는 이제 풍란은 거의 만약에 춘란을 비료나 이런 것들 10번 줄 때 풍란은 거의 한 번? 한 번 정도 주거든요. 근데 이제 이 애들이 자리를 여기 춘란 옆에 이렇게 딱 자리 잡고, 아니 뒤로부터는 그 원님덕이 나팔 분다고 좀 이렇게 풍란한테 줄 때 얘들한테 가끔씩 한 번씩 줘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나름대로 건강하게 큰 것 같아요, 보니까. 근데 진짜 풍란은 안 죽습니다. 얘들은 제가 한 4, 5년 키웠을까? 얘들은 4, 5년 키웠거든요. 근데 이제까지 분갈이를 한 번도 안 했어요. 수태갈이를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아무 불만, 불평 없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올 봄인가? 너무 이끼가 이렇게 막 번져가지고 이렇게 막 불을 타고 이렇게 쭉 이렇게 번지더라고요. 그래서 만지면 끈적끈적해가지고 느낌이 굉장히 안 불쾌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낙수로 분만 이렇게 한번 닦아줬거든요. 정말 게으르죠. <laughs> 분만 닦아줬어요. 지금 얼마나 이렇게 지저분해요. 그래도 풍란은 잘 자랍니다. 야, 난실에 이렇게 올라와서 신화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 보니까요. 흔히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난초를 키우는 사람들은 수확의 계절이 아닌가요? 그렇죠. 그 수확의 계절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철 같아요. 어떤 농부들이 수확의 계절은 가을인데 우리 난초를 키운 사람들은 수확의 계절은 어떻게 초여름이 되지 않은가라고 생각해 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는 이 모습을 보면은 이제 난초들이 이제 우리가 키우면서 꽃을 피우기 위해서 키운다 하지만은 꽃 핀 것 못지않게 신화도 굉장히 이쁘게 올라옵니다. 지금 보면 나름대로 재미가 쏠쏠합니다. 네, 좋습니다. 끝. 야, 얘들은 아침부터 저렇게 축 처잡고 있네. 네, 좋습니다. 끝.